한국 드라마 지옥이 넷플릭스의 공식 집계 순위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고 하는데요. 넷플릭스는 이십삼 일 지옥이 비영어권 티비 프로그램 부문에서 지난 십오 일부터 일주일 동안 사천삼백사십팔만 시청시간을 기록해 정상에 올랐다고 발표했습니다. 지옥은 일흔한 개 나라에서 톱텐 순위에 들었다고 하는데요. 지옥이 주간 시청 기준 일 위로 올라서면서 넷플릭스 역대 최고 히트작인 오징어 게임은 삼 위에 랭크된 바. 지옥은 올 연말 단연 기대를 모으고 있던 오티티 대작 중 하나로 지난 십구 일 넷플릭스를 통해 베일을 벗었는데요. 연상호 감독이 드라마 연출과 각본도 맡은 지옥은 예고 없이 등장한 지옥의 사자들에게 사람들이 지옥행 선고를 받는 초자연적인 현상이 발생하고 이 혼란을 틈타 부흥한 종교단체 새진리회와 사건의 실체를 밝히려는 이들이 얽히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린 작품인데요. 지옥에는 배우 유아인, 김현주, 박정민, 원진아, 양익준 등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배우들이 총출동해 공개 전부터 관심을 끌었고 공개 이후로도 배우들에 대한 호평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 정진수 역의 유아인부터 민혜진 역의 김현주, 진경훈 역의 양익준, 배영재 역의 박정민, 박정자 역의 김신록, 주명훈 역의 김규백, 진희정 역의 이래 등 많은 배우들의 엄청난 연기력이 작품에도 큰 힘을 실어준 것입니다. 그 가운데 이들 외에도 지옥에서 인상 깊은 연기력을 선보인 배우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화살촉 우두머리 이동욱 역의 김도윤입니다. 세진리회를 광적으로 맹신하면서 자신들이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이들에게 무차별적인 폭력을 가하는 집단인 화살촉의 우두머리 역할을 맡은 배우 김도윤. 그는 첫 등장부터 형광물감으로 분장을 한 채 개인 방송을 하는 모습으로 강렬함을 선보였는데요. 개인 방송을 진행하며 화살촉을 여러 차례 외치는 등 인상 깊은 연기를 선보이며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눈도장을 찍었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영화 이십육 년으로 데뷔한 김도윤은 이후 영화 곡성, 염력, 반도, 드라마 방법 등 다양한 작품에서 연기 활동을 펼쳤던 바. 연상호 감독과는 세 번이나 호흡을 맞췄던 그는 이번 지옥에서도 캐릭터를 실감나게 소화해냈습니다. 두 번째로 새진리회 사제 유지역의 류경수입니다. 극중 지옥행 시연의 신의 뜻이라고 일컫는 새진리회의 주요 간부 유지를 연기한 그는 민혜진이 이끄는 비밀단체인 소도를 뒤쫓으면서 악랄한 면모까지 보이며 극의 재미를 높였는데요. 지난 이천칠 년 에스비에스 드라마 강남엄마 따라잡기로 데뷔한 류경수는 독립영화와 연극, 뮤지컬에서 활동해오다가 이천십구 년 영화 안거 유관순 이야기에서 니시다 역으로 출연하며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이천이십 년 제이티비씨 드라마 이태원 클라스의 최승권 역으로 출연해 거친 말투와 상반되는 훈훈한 모습으로 매력 넘치는 캐릭터를 완성시켜 극의 재미를 배가시키며 큰 인기를 끌었던 그는 지옥에서도 광신도의 모습을 소름끼치게 소화해내며 시청자들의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새진리회 제이 대 의장인 김정칠 역의 이동희입니다. 김정칠은 지옥행 고지를 받은 정진수로부터 민혜진을 제거하면 새진리회 의장 자리를 넘겨주겠다는 제안을 받은 뒤 이 대 의장이 된 인물. 새진리회를 진정한 사이비 종교로 변화시키며 극에서 큰 비중을 차지했는데요. 이동희는 영화 히말라야, 정직한 후보 등에 출연하며 연기 필모를 쌓아왔으며 이번 지옥에서는 사이비 종교 교주의 광적인 면모를 제대로 보여주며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지옥을 통해 신스틸러 역할을 톡톡히 해낸 배우들. 앞으로도 그들이 보여줄 색다른 연기 변신에 시청자들의 관심과 기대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